최신 경제 이슈와 기본 경제학 지식 그리고 문화까지 함께하는 상큼한 오전. 안녕하세요. 박진영의 경제돋보기, 저는 앵커 박진영입니다. 이 대도시의 출근길은요, 마치 전쟁터와도 같습니다. 여러분도 매일 그 아침마다 힘든 길을 헤치고 지금 이 자리에 와 계실 텐데요. 매일 출근길마다 마주하는 얼굴들, 참 딱딱하고 무표정한 얼굴들도 많지만요. 어찌 보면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다는 사실, 참 감동적이기도 합니다. 힘들게 출근하신 만큼 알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 박진영의 경제돋보기 지금 시작합니다. 경제 이슈를 빠르고 깊게 들여다보는 시간 동향돋보기입니다. 오늘은 국경절 요우커 매출 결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일억 천만 원짜리 시계부터 오만 원짜리 스카프까지 이 중국 국경절인 일 일에서 칠 일까지 방한한 요우커들이요, 쇼핑백에 담아갈 상품들입니다. 덕분에 내수 침체로 신음하던 이 유통업계는요, 모처럼 활기를 띠었다고 하는데요. 중저가 의류나 화장품, 액세서리 업체도 일주일 사이에 평소에 한 달 매출을 올렸다고도 합니다. 이 요우커 덕을 가장 많이 본 건 아무래도 백화점일 텐데요. 요우커 방문에 맞춰 지난 주말부터 가을 정기 세일에 들어간 게 딱 들어맞았다고 합니다. 백화점 측에서는 가을 세일 기간이 이 개천절이 낀 황금 연휴여서요, 이 좀 고전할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요, 요우커의 손 큰 쇼핑 덕분에 예년보다 오히려 매출이 늘었다는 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기간 동안요, 요우커들이 백화점에서 쓴 중국 신용카드 일 엔 카드의 액수는요, 이 지난해 국경절 때보다 백화점별로 육십이에서 구십일 퍼센트 신장했습니다. 이에 따라 백화점의 가을 세일 실적도 지난해보다 삼에서 십 퍼센트씩 증가했다고 하고요. 요우커가 우리 내수를 떠받치는 중요한 큰손이라는 사실이 다시 한번 입증된 셈입니다. 올해 요우커들은요, 예년과는 달리 쇼핑백에 중저가 상품을 많이 담아갔다고 합니다. 여전히 백화점에서는요, 요우커들이 몇몇 명품 매장에 몰려 가격을 묻지도 않고 사가는 게 다반사였다고 할 만큼 올해 역시 명품 쇼핑객도 많았지만요, 중저가 화장품이나 의류, 가전제품 매장에도 발길이 많았다고 합니다. 요우커가 사간 명품은요, 이 억 단위의 시계부터 오천만 원짜리 악어 가죽백까지 다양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또 오만 원 안팎의 스카프나 이 이만 원대 화장품 매장도 요우커들로 발디딜 틈이 없었다고 합니다.
롯데백화점에 입점해 있는 이 중저가 한 의류업체는요, 월 매출이 사천만 원가량인데, 하지만 요우커가 몰린 이번 국경절 동안에만 이억 원이 넘는 매출을 올렸다고 합니다. 액세서리 업체는 보통 때 월 매출액의 일곱 개에 달하는 상품을 일주일 만에 팔았다고도 하고요. 이는 티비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에 출연한 탤런트 전지현이 이 회사 제품을 사용한 덕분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한국을 찾는 요우커가요, 기존의 부유층에서 이제는 단체 관광으로는 대중층까지 많이 확산이 돼서 사가는 제품이 다양해졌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과묵했던 요우커들은요, 이제는 질문도 많아졌다고 합니다. 요우커들이 예전에는 물건은 보는 둥 마는 둥 하고 구입하더니 이번에는 컬러를 바꿔가면서 입어보고 원산지나 소재 등을 꼼꼼히 따지면서 구매를 했다고 하는데요. 요우커들은 특히 국내에서 만든 사오십만 원대의 원피스나 칠팔십만 원가량 하는 가죽 재킷을 많이 사갔다고 합니다. 이렇게 갈수록 요우커의 영향력이 커지면서요, 지난달 말 신세계백화점에서는 중국인들을 위한 팬더 퍼레이드를 열어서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 명동 같은 시내 화장품 매장도요, 요우커 특수를 제대로 누렸다고 하는데요. 중국이나 면세점에 없는 신제품은 말 그대로 줄을 서서 사갔고 저가 화장품도 진열품까지 다 담아갔을 정도로 합니다. 요우커들의 쇼핑 반경이 또 명동 중심에서 청담동이나 신사동 가로수길 등으로 확대된 것도 특징인데요. 유명 연예기획사나 맛집, 성형외과를 찾아서 이 청담동이나 신사동 가로수길을 찾는 요우커가 늘어난 것이죠. 대부분이 강남 문화에 대한 호기심도 높고 대중교통도 잘 이용할 줄 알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태원이 있는 용산구와 중국 퍼스트레이디 펑리위안이 다녀간 동대문구의 비중도 크게 증가했습니다. 관광 반경 역시 넓어졌는데요. 제주를 비롯해서 인천과 부산의 비중은 떨어지고 있는 대신 경기와 강원, 충청 지역으로 확산되는 양상을 보인 것이죠. 예년에 비해서 이 요우커들의 소비 취향도요, 조금씩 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 면세점의 조사 결과 해외 명품은요, 루이비통이 샤넬을 밀어내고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하고요. 화장품은 국산 화장품 후가 일 위로 올라서며 일 위부터 오 위까지 모두 국산 브랜드로 채워졌다고 합니다. 단체 관광객 대신 개별 관광객이 늘어나면서 백화점에서는 이른바 가치 소비 경향이 뚜렷해진 것도 일종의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해와 비교해서 명품과 잡화는 약세인 반면 화장품과 식품 등은 강세를 보였다고 합니다. 상대적으로 덜 비싼 제품군을 선호하는 추세다 보니까요. 이 요우커 한 명이 평균으로 쓰는 돈, 즉 객단가는 지난 이천십이 년 백만 원에서 지난해 구십만 원, 그리고 올해는 육십오만 원으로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지난해 일본을 제치고 방한 관광시장에서 제일 시장으로 떠오른 중국 관광객은 올해에도 이 구월까지 사백육십구만 명이 한국을 찾아서요. 시월 중순이면은 단일 국가로는 처음으로 오백만 명을 넘을 것이 확실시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이런 추세가 연말까지 계속되면 연간 육백만 명의 관광객 수를 달성할 전망이라고도 하네요.
앞으로 이런 요우커들의 방한은 날이 갈수록 증가할 텐데요. 이에 대비해서 경제 상황을 잘 살펴보시는 것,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 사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리송한 단어 확실하게 잡아가는 시간 용어 돋보기입니다. 오늘은 사물 인터넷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출근 전 교통사고로 출근길 도로가 심하게 막힌다는 뉴스가 뜨면 그 소식을 접한 스마트폰이 알아서 알람을 평소보다 삼십 분씩 일찍 울립니다. 스마트폰 주인을 깨우기 위해 집안 전등이 일제히 켜지고 커피포트가 때맞춰서 물을 끓이죠. 식사를 마친 스마트폰 주인이 집을 나서며 문을 잠그면요, 집안의 모든 전기기기가 스스로 꺼집니다. 물론 가스도 안전하게 차단이 되죠. 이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일인데요. 이런 일이 현실에서도 곧 이루어질 전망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주변에서 흔히 보고 쓰는 사물 대부분이 인터넷으로 연결돼서요, 서로 정보를 주고받게 되는 거죠. 바로 사물 인터넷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사물 인터넷은 사물에 센서를 부착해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인터넷으로 주고받는 기술이나 환경을 일컫습니다. 지금도 인터넷에 연결된 사물을 주변에서 적잖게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사물 인터넷이 여는 세상은 이와는 조금 다릅니다. 지금까지는 인터넷에 연결된 기기들이 정보를 주고받으려면요, 인간의 조작이 개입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물 인터넷 시대가 열리면요, 인터넷에 연결된 기기는 사람의 도움 없이 서로 알아서 정보를 주고받으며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됩니다. 블루투스나 근거리 무선통신, 센서 데이터와 네트워크가 이들의 자율적인 소통을 돕는 기술이 되는 것이죠. 이십 년 전 우리는요, 컴퓨터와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 플로피 디스크나 하드디스크라는 물리적인 저장 장치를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이 등장하면서 인터넷망을 이용해서 컴퓨터와 비트로 소통했죠. 사물 인터넷도 그 연장선에 서 있습니다. 인터넷 발전 과정에서 등장한 또 다른 소통 방식이기 때문이죠. 지금 현재 컴퓨터는요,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원격으로 다른 컴퓨터와 정보를 주고받습니다. 이처럼 지금도 우리 주변에서는 사물끼리 소통하는 모습을 흔하게 볼 수 있는데요. 최근 구글이 내놓은 안경 구글 글래스나 이 나이키의 건강관리용 스마트 팔찌 퓨얼밴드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처럼 사물 인터넷은 우리 이미 우리 곁에 성큼 다가와 있다고 할 수가 있죠.
엔에프씨를 활용한 가전제품도요, 사물 인터넷이 구현된 사례로 꼽힙니다. 엔에프씨 칩이 탑재된 세탁기에 스마트폰을 갖다 대면 세탁기의 동작 상태나 오작동 여부를 확인하고요, 맞춤형 세탁 코스로 세탁까지 할 수 있죠. 또한 냉장고는 사람이 굳이 확인하지 않아도 실시간으로 온도를 점검하고 제품 진단과 절전 관리도 척척 해낸다고 합니다. 사람이 누군가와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요, 상대방의 얼굴을 바라보거나 이름을 물어보듯이요, 사물도 서로 대화를 나누려면 상대 기기의 아이디나 아이피 주소를 알아야 합니다. 기기끼리 이렇게 통성명을 나눈 뒤에는 어떤 대화를 나눌 것인지 화제를 찾아야 하죠. 사람도 대화할 때 뭔가 공통의 관심사를 꺼내서 대화를 나누듯이 말이죠. 사물인터넷에서는요, 모든 물리적 센서 정보가 화제거리입니다. 온도와 습도, 열, 가스와 조도, 초음파 센서부터 원격 감지, 전자파 흡수율, 레이더와 위치, 모션과 영상 센서까지 유형 사물과 주위 환경으로부터 모든 정보를 바탕으로 사물 간의 대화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화제거리만 있으면 이렇게 상대방과 자유롭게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사람과 달리 사물끼리 통신을 하려면 몇 가지 기술이 더 필요합니다. 사물끼리 통신을 주고받을 수 있는 통로, 그리고 사물끼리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언어가 필요한 건데요. sensing 기술과 유무선 통신 및 네트워크 인프라, 사물인터넷 서비스 인터페이스 기술 등이 바로 그 언어입니다. 이 기술을 활용해야 비로소 사물 간의 온도나 습도, 위치나 열 같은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sensing 기술은요, 이 사물끼리 통신할 수 있는 통로 역할을 합니다. 정보를 수집, 처리, 관리하고 정보가 서비스로 구현되기 위한 환경을 지원하기도 하죠. 이를 위한 기술로는 근거리 통신 기술과 이동 통신 기술, 그리고 유선 통신 기술 같은 유무선 통신 및 네트워크 인프라 기술이 있습니다. 미국은 이미 이 같은 기반을 꾸려서요, 적극적으로 사물 인터넷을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월트 디즈니 놀이공원은 미키마우스 인형의 눈과 코, 배와 팔 곳곳에 적외선 센서와 스피커를 탑재해서 놀이공원의 정보를 수집합니다. 이 인형은 실시간으로 디즈니랜드 정보 데이터를 습득해 관람객에게 정보를 알려주는데요. 어떤 놀이기구 줄이 가장 짧은지, 지금 방문객 위치가 어디인지, 오늘 날씨는 어떤지 같은 정보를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 알려주는 식인 거죠. 이 매사추세츠 공과대학에서는요, 기숙사 화장실과 세탁실에 센서를 설치하고 인터넷을 연결하게 됐다고 합니다. 학생들은 이들이 주고받은 정보를 통해서 어떤 화장실이 지금 비어있나, 어떤 세탁기와 건조기가 사용 중인가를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다고 하네요. 또 샌프란시스코는 네트워크 업체 시스코와 손잡고 사물 인터넷을 도입해서 쓰레기 이동 경로를 추적했습니다. 쓰레기에 센서를 부착해서 쓰레기가 어디로 이동하고 어떻게 사라지는지를 추적하고 관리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듯 갖가지 사물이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 사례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추세로 이천이십 년이 되면 인터넷에 연결된 기기 수는 무려 삼백칠십억 개에 이를 전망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요, 이에 비하면 아직 걸음마 단계입니다. 이천구 년 시월 당시 방통위는요, 사물 인터넷 분야의 국가 경쟁력 강화 및 서비스 촉진을 위한 계획을 발표했고요. 이천십 년 오월에는 방송통신 십 대 미래 서비스에 사물지능통신을 주요 분야로 사물 인터넷을 선정한 바 있으며, 이듬해 시월에는 칠 대 스마트 신산업 육성 전략에 사물 인터넷을 포함했습니다. 이렇듯 국내 사물 인터넷은 시범 도입 사례나 실행 단계에 이르지 못하고 정부 주도의 정책 과제로 추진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정부 차원의 움직임이 있는 만큼요, 머지않아서 우리나라에서도 성과가 보이지 않을까 하는데요. 앞으로의 이 사물 인터넷 시장 얼마나 더 성장할지 기대해봐도 좋겠습니다. 경제의 문화적 재미를 더하다 Culture and Economy입니다. 오늘은 주목할 만한 애플리케이션, 그중에서도 스마트워치 애플리케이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스마트워치 제품이 쏟아지면서요, 전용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생활 필수품이 된 스마트폰에서 앱을 사용하던 경험 그대로 이 스마트워치 화면에 최적화한 앱들이 쏟아지고 있는 것이죠. 구글의 앱스토어인 구글 플레이에 현재 등록된 스마트워치 전용 혹은 스마트폰 연동형 앱은요, 육백여 개에 달한다고 합니다. 구글이 개발한 웨어러블 전용 운영체제 안드로이드 웨어와 연동성을 바탕으로 이 스마트폰과 시계를 아우르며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게 특징인데요. 화면이 이 인치 안팎으로 작은 시계 화면에 최적화한 특화형 서비스를 내세웁니다. 오늘은 웨어러블 기기 시대를 열고 있는 이 스마트워치, 알아두면 유용한 앱들을 몇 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If This Then That입니다. 약자로 아이에프티티티라고도 하는데요. 만약 이게 이렇다면 저것을 하라라는 컴퓨터 기본 명령 체계인 if then 구조를 차용한 앱입니다. 이 스마트워치는 기본적으로 음성 인식 기반으로 작동합니다. 만약 내일 비가 올지를 알고 싶으면요, 비가 올지 매일 스마트워치에 물어봐야 하는 번거로움을 이 아이에프티티티 앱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이죠.
구글 날씨 앱과 구글 나우 앱을 연동해서요. 내일 비가 온다면 구글 알림으로 알려줘 라는 구조의 명령을 아이에프티티티 앱에 입력하면 됩니다. 그러면 매일 비가 올지 확인하지 않아도요. 이 아이에프티티티가 앱상에서 비가 오는 정보를 확인한 뒤 구글 알림을 연동해서 스마트워치에 비가 온다는 알림을 띄워주는 거죠. 다른 예도 있습니다. 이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으면 자동으로 스마트워치에도 보여줘라 라는 명령을 넣을 수도 있는데요. 그러면 이 스마트폰 촬영과 동시에 손목 위로 사진이 뜨게 됩니다. 인스타그램에 찍은 사진은 전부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해라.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경기 최종 결과를 구글 알림으로 알려줘야 라는 등 이 사용자가 원하는 다양한 상황과 정보를 스마트워치에 알려주는 것이죠. 이런 사용자 명령 체계를요, 레시피라고 부릅니다. 요리를 만드는 방법인 레시피처럼요, 이 다양한 레시피를 사용자와 공유해서 스마트워치 사용성을 높인 게 특징입니다. 이 앱은 아이스크림 샌드위치 이상 오에스에서 작동합니다. 구글 플레이에서 현재 백만 다운로드를 앞두고 있을 정도로 높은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네요. 이번에는 웨어 카메라 리포트입니다. 이 웨어 카메라 리포트는 말 그대로 스마트워치 등 웨어러블을 스마트폰 카메라 촬영 때 리모컨으로 활용하는 앱입니다. 스마트워치가 스마트폰과 원격 연동된다는 점에 착안을 한 거죠. 앱을 폰에 내려받은 다음에 안드로이드 웨어로 스마트워치에 연동하면 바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특정 위치에 고정시킨 다음 시계상의 앱을 켜면요, 이 전면 카메라와 후면 카메라 중 어떤 렌즈로 촬영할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플래시를 터트릴지 말지, 십 초 후 촬영 등의 이 셀프 타이머를 사용할지도 고를 수 있죠. 촬영 버튼을 누르면요, 이 스마트폰 화각에 따라 다양한 사진을 촬영한 뒤 찍은 사진은 다시 스마트워치로 전송을 해줍니다. 손목에서 사진을 확인한 뒤 다시 찍고 싶다면 촬영 위치 등을 옮겨서 재촬영하면 되죠. 셀프 카메라나 이 단체 사진 촬영, 근접 사진 촬영 등 다양한 분야에 응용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폰 카메라 촬영을 좋아하는 젊은 이용자들에게 인기가 많은데요. 아직 구글 플레이 다운로드 수는 오만 회가 채 안 되지만 사용자 리뷰 만족도는 매우 높다고 합니다. 총 오백여 개 사용자 리뷰 중 사십 퍼센트 정도인 이백삼십 명이 별점 다섯 개 만점을 줬다고 하네요. 다음에는 런타스틱입니다. 런타스틱은 판타스틱한 달리기 경험을 제공한다라는 뜻을 담고 있는데요. 이 달리기 등 운동 환경에 최적화된 인기 앱입니다. 모바일 기기에 내장된 이 지피에스를 통해 달리기와 조깅, 자전거와 걷기 등 스포츠 및 피트니스 활동 정보를 분석하고 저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운동 시간과 거리, 고도와 소모 칼로리 등 유산소 운동 성과를 관리하고요. 이 건강한 생활 습관을 구축하고 운동 목표를 이용하는 데 도움을 주는 앱이라고 합니다. 야외를 달렸다면 달리기 최대 속도 및 평균 속도, 올라간 최대 고도와 최대 및 평균 심장 박동수 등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준다고 하네요. 현재 전 세계 사천만 명 이상의 앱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고요. 깨알 같은 화면 구성과 운동에 동기를 부여하는 것이 매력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웨어러블 기기가 점점 인기를 끌면서요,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정말 세상이 점점 편리하게 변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웨어러블 기기가 보급되면 더 편리한 앱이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이 앞으로의 서비스 더 기대해봐도 좋겠습니다. 주목할 만한 주식 소개해드리는 주식 한마디 시간입니다. 오늘은 롯데쇼핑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요우커 덕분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백화점 관련주죠. 롯데쇼핑입니다. 쇼핑과 외식, 엔터테인먼트와 문화예술 등 이 여가 생활을 한자리에서 모두 즐길 수 있는 롯데월드몰이 본격 오픈한다고 합니다. 롯데그룹은 십사 일에는, 십사 일에는 에비뉴엘과 롯데마트, 하이마트를 시작으로요. 십오 일에는 롯데시네마, 십육 일에는 쇼핑몰과 면세점, 아쿠아리움을 순차적으로 오픈한다고 밝혔는데요. 이 초고층을 제외한 연면적 십삼만 평에 달하는 롯데월드몰에는 명품 백화점 에비뉴엘을 비롯해 사백이십 개의 브랜드가 입점되는 면세점이 들어섭니다. 패션과 생활용품과 다채로운 먹거리를 한 곳에서 만날 수 있는 쇼핑몰, 이 국내 최대 규모의 시네마와 아쿠아리움과 롯데마트, 하이마트까지 약 천 개에 이르는 브랜드가 입점한다고 하는데요. 이 롯데월드몰은 주변 지역의 교통과 시민 안전, 환경 대책에 최고의 가치를 두고 지속적으로 관리해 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잠실과 인근 지역의 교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약 오천억 원가량의 비용을 투자해서 다양한 교통 인프라 대책을 마련했다고도 하네요. 먼저 고객들의 대중교통 이용률을 높이기 위해 잠실역 사거리에 지하 보행광장을 조성하면서 대중교통 이용 편익을 증대했다고 합니다. 또 지반 함몰 현상에 대해 시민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추가 조치도 지속해 나갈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이 석촌호수의 경우 호수와 롯데월드몰 사이에 일 미터 두께의 이중차 수벽을 이십칠 미터 깊이 암반까지 설치하면서요. 석촌호수 경관과 시민 이용에 따른 안전과 편의를 위한 다양한 조치를 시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롯데는요, 롯데월드몰 오픈 이후 연간 약 일조 오천억 원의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로 인한 생산 유발 효과 이조 육천억 원과 부가가치 유발 효과 칠천팔백억 원에 처한 이 경제적 파급 효과는요, 무려 삼조 사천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오는 이천십육 년 롯데월드타워까지 완공되면 향후 생산 유발 효과 및 경제 부가가치 유발 효과는 약 칠조 원에 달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롯데월드몰은 쇼핑과 문화, 관광, 레저가 모인 한 신견한 복합 쇼핑 공간으로 다변화된 고객의 니즈를 만족시키면서요, 지역 경제 활성화와 국내 관광사업 확대에도 기여하게 될 것이란 전망인데요. 현재 건설 중인 롯데월드타워도 안전하게 마무리해 이 세계적인 랜드마크로 만들, 만들겠다는 게 롯데 측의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상으로 롯데 쇼핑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경제적으로 사느라 지친 삶 가운데 쉼표가 되는 시간 삼 분 문학 충전입니다. 오늘은 올해 노벨 문학상을 받은 작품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이천십사 노벨 문학상 수상자가 발표됐는데요. 올해의 수상자는 프랑스의 유명한 소설가 파트릭 모디아노로 선정이 됐습니다. 이 파트릭 모디아노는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세계대전 종전 직전 파리 근교에서 유대계 이탈리아인 아버지와 벨기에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는데요. 그는 유대인으로서의 정체성과 나치의 점령, 정체성의 상실에 주목해서 작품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는 천구백육십팔 년 소설 에투알 광장으로 문단에 데뷔했으며 천구백칠십팔 년 발표한 여섯 번째 소설 어두운 상점들의 거리로 프랑스의 가장 권위 있는 문학상인 공쿠르 상을 수상했습니다. 모디아노의 주요 저작으로는요, 잃어버린 거리, 팔월의 일요일들, 도라부르더 신원미상 여자, 작은 보석 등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 파트릭 모디아노의 작품 중 가장 유명한 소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불문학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번역가 김화영 교수의 번역으로요, 이 어두운 상점들의 거리 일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날 저녁 어느 카페의 테라스에서 나는 한낱 환한 실루엣에 지나지 않았다. 나는 벌써 나의 삶을 다 살았고 이제는 어느 토요일 저녁에 따뜻한 공기 속에서 떠돌고 있는 유령에 불과했다. 기이한 사람들, 지나가면서 기껏해야 쉬 지워져 버리는 연기밖에 남기지 못하는 그 사람들. 위트와 나는 종종 흔적마저 사라져버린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서로 나누곤 했었다. 그들은 어느 날 무로부터 문득 나타났다가 반짝 빛을 발한 다음 다시 무로 돌아가 버린다. 미의 여왕들, 멋쟁이 바람둥이들, 나비들. 그들 대부분은 심지어 살아있는 동안에도 결코 단단해지지 못할 수증기만큼의 밀도조차 지니지 못했다.
위트는 해변의 사나이라고 불리는 한 인간을 나에게 그 예로 들어보이곤 했다. 그는 즐거워하는 사람들 그룹 저 너머에 수영복을 입은 채 찍혀있지만 아무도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며 왜 그가 그곳에 사진 찍혀 있는지 알 수 없다. 그리고 아무도 그가 어느 날 문득 사진들 속에서 보이지 않게 되었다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할 것이다. 나는 위트에게 감히 그 말을 하지는 못했지만 나는 그 해변의 사나이는 바로 나라고 생각했다. 하기야 그 말을 위트에게 했다 해도 그는 놀라지 않았을 것이다. 따지고 보면 우리는 모두 해변의 사나이들이며 모래는 우리들 발자국을 기껏해야 몇 초밖에 간직하지 않는다고 위트는 말하곤 했다. 이 파트릭 모디아노의 작품 속에서 주인공들은요, 한결같이 과거를 추억합니다. 그리고 집요한 추적을 강행하는 그의 인물들은 하나같이 정서적으로는 그렇게 심각하지 않은 상태죠. 그들은 공허에 길들여진 자들이고 수증기들처럼 이미 승화된 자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끈질기게 기억을 찾으려고 함께 책을 보는 독자들만이 심각한 상황이라 볼 수 있겠죠. 이 소설의 주인공은요, 언뜻 지나치며 본 한 장면, 끊어진 한 토막의 대화, 이 어렴풋한 소리들을 예민하게 포착하면서 과거를 탐색하다가 현재의 중요성을 깨닫습니다. 기억을 상실한 주인공은 자신의 과거를 추적하지만요, 그렇게 해서 찾아간 존재의 마지막 지점은 이 바스러진 그림자나 아무것도 없는 상태일지도 모른다는 것을 깨닫죠. 늘 심각하게 살고 있는 긴장 상태의 현대인들에게 권할 만한 매혹적인 소설이 아닐 수 없습니다. 파트릭 모디아노의 노벨상 수상으로요, 이 프랑스는 앙드레 지드와 알베르 까뮈를 비롯해 열다섯 명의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했는데요. 이 유력한 후보로 거론되던 작가가 아닌 조금 의외의 작가의 수상이라서 보다 주목을 끌고 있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 이 덕분에 모디아노의 작품을 팔던 출판사에서는요, 때 아닌 호재를 맞고 있다고 하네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말에 책 한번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고단한 하루하루지만요, 내가 갈 곳이 있다는 것, 할 일이 있다는 것 그 자체로도 행복한 인생이 아닐까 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